예, 오늘 이 시간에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어, 들으시는 동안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어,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여기 이제 이 말씀을 성경이라고 하는데 이 성경 말씀을 이렇게 두 가지 시각으로 봅니다. 하나는 아, 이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 성경은 사람이 기록한 글이다, 인간의 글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다 맞아요. 예를 든다면 이 그 신약 성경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보시면 요한 사도가 이 요한복음을 쓸 때에 그 쓸 내용들이 다 기록한다면, 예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다 기록한다면 어, 정말 어, 종이가 부족하다. 그래서 너무 많지만 내가 골라서 기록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 이야기인 즉슨 사도 요한이 그 당시에 믿음 생활하는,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이분들이 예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을까 기도하면서 고민하는 가운데 꼭 필요한 내용만 골라서 썼다는 얘기죠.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 요한복음이에요. 근데 이, 그, 이 처음부터 이 요한복음이 이거 성경이 아니었고 하나님 말씀이 아니었고 그 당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믿음 생활을 지키게 하기 위해서 편지 형식으로 쓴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이거를 계속 읽고 읽고 하다 보니까 이분들이 마음이 바뀌고 삶이 달라지고 그리고 정말 이, 이 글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백 년이 흐르고 난 다음에 한 삼백 년 정도의 그 믿는 사람들끼리 지도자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가운데 이 말씀이 성경으로 합시다. 이 말씀은 우리를, 우리의 삶을 바꾸고 변화시키고, 그리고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으로 인정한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된 겁니다. 또 여러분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이렇게 말씀을 보시면 이 글을 누가복음을 쓸 때 이 누가라고 하는 사람이 썼거든요. 이 누가라고 하는 사람이 글을 쓸 때 누구에게 읽게 하려고 썼냐면 데오빌로라고 하는, 데오빌로 각하, 그러니까 아마 당시에 총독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이 그 예수가 어떤 사람이냐 라고 이렇게 물었을 때 그거를 다 여기저기 이제 신문 기자처럼 그 정보를 다 수집을 합니다. 그 당시 이제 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 중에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쓰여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마가복음도 갖다 보았을 것이고 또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 조합해서 쓰다 보니까 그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쭉 말씀 보면은 이 말씀을 어떤 목적으로 기록했다는, 또 어떤 방식으로 이 편지를 써 내려갈 것이라는 것을 기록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나는 그래서 누가복음에는 마가복음에도 또 마태복음에도 없는 그런 내용들이 그 세례 요한의 이야기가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고 또 예수님의 그 탄생 이야기가 아주 상세하게 잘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쭉 처음부터 기록하다 보니까 이 말씀이 처음에는 그 이천 년 전에 믿음 생활을 했던 분들이 이 말씀을 읽고 또 베끼고 복사해서, 지금처럼 인쇄술이 발달할 때가 아니니까 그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나눠서 읽고 읽고 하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이 글을 읽는 동안에 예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그러면서 신앙생활을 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성경이 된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말씀이네. 이, 이 서, 처음에는 신앙생활 잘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 이게 하나님 말씀이네. 하나님 말씀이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조금 바꿔서 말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예수님을 실제로 경험을 하셨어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셨어. 만나고 나서 내가 살다 보니까 전에는 말을 내가 함부로 그냥 내가 그냥 머리에 들어오는 대로 직접 말하고 그냥 싸붙이고 어, 그런 거를 잘했는데 어, 예수님 만나고 보니까 내가 이제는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될 것 같아. 어? 아니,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나 스스로 예수님이 싫어하실 것 같은 행동들을 안 하게 되고, 그리고 말도 조심스럽게 하고, 그러니까 어, 저 사람 보니까 어, 전에는 저렇게 말했는데 너 왜 그래? 너 왜 그래? 그러다가 아, 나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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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가 예수님을, 내 기도하는 거 예수님 만났는데 예수님이 안 기뻐하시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전에 내가 함부로 말한 거 내가 미안해. 이제부터는 그렇게 안 할게. 어, 그러고 그렇게 말을 하다 보니까 아, 야, 너 보니까 하나님 계신 것 같다. 하나님 계신 것 같다. 그래가지고 어, 너한테는 정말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하나님 함께 하셔. 그런 말을 듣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창세기서부터 우리 요한계시록까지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말씀들을 하나하나 읽어 나가다 보면은 그 시대에 살았던 그 사람들이 그 하나님을 믿는 그 사람이 나오고 그 주변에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 속에 나와요. 그런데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냥 자기 힘으로 누르기도 하고 왕따시키기도 하고 무시, 무시하기도 하고 하다가 가만히 보니까 그 사람을 못 살게 하고 왕따시키고 코너로 몰아도 어, 그 사람이 잘 되는 거예요. 그런 걸 보고 놀래가지고 아, 저 사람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겠다. 그 찾아와가지고 당신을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함께 하신다고. 내가 당신한테 잘해줬으니까 당신 나 건드리지 말라고. 우리 그래서 서로 조약을 맺읍시다. 그게 이 아브라함과 그 블레셋 왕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왕이 계속 못 살게 굴었는데 못 살게 굴수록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지금도 옛날에도 지금도 정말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억울하지만 그 억울한 것을 그대로 그대로 그 원수에게 갚는 삶이 아니에요. 삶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들은 그 억울한 것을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 내가 이런 일을 만났는데 너무 억울해요. 힘들어요. 막 그렇게 기도하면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그냥 마음 같으면 그냥 뒤통수를 그냥 팍 때려주고 싶은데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 그렇게 못했어요. 아, 근데요, 속상해요. 그리고 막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울면서 기도하다가 보면 하나님이 어느 순간 천사를 보내셔서 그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시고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기도 하고 또 그 마음속에 세미한 음성이 들리게 돼요. 야, 너 참 잘 참았다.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 음성을 들으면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주르륵 흐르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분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라는 그런 체험을 하면서 그런 억울한 일을 만나더라도 화가 나지 않는 그런 삶으로 바뀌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에 보면 그 주인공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처음부터 이렇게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못됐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아주 바르게 고쳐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가두고 고문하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이 당시에 최고의 재판관인 그 대제사장의 고문을 받아가지고 저 지금의 말하면 시리아 다마스코스라고 하는 곳으로 거기에 예수쟁이들이 있다는 소리를 듣고 사람들과 함께 그 예수쟁이들을 잡으려고 갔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이 대낮에 찾아오세요. 밝은 빛으로 찾아오셔서 어, 말씀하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너 어찌해서 나를 박해하느냐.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을 못 살게 구는 것이 예수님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그 바울이 그때서 깨달아요. 그때서 깨닫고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내가 주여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너 다메섹으로 가라. 내가 할 일을 알려주겠다. 그래서 그 다메섹에 들어갔더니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에게 또 하나님이 찾아가세요. 아나니아야, 더 저기 직선 거리에 가면은 거기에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안수기도해 줘라. 그러면 눈이 눈을 뜰 거다. 어, 그래서 아나니아가 처음에는 거절하다가 어, 사울이 예수쟁이 잡으러 왔다는 걸 정보를 듣고 알, 알고 있으니까요. 그러다가 내가 그 사람을 이 유대인과 이방인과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내가 선택했다. 그 음성을 듣고 아나니아가 가서 기도해 줬을 때 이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 눈이 멀었었죠. 밝은 빛 때문에 눈이 비늘 같은 것이 벗어지고 눈을 뜨게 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돼서 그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전도자가 됐어요. 이 전도자의 삶을 사는데 많은 고통을 당하죠. 많은 어려움을 당해요. 근데 그 고통 중에도 어려움 중에도 그 마음의 평안을 뺏긴 적이 한 번도 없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도 보면 기가 막힌 이야기가 나와요. 배를 타고 이제 어디로 가는 길이냐면 바울은 지금 예수 전하는 것 때문에 죄수의 신분이 돼가지고 로마 황제에게 상소를 했어요. 그 로마 황제에게 재판을 받으러 가는 길이거든요. 근데 이 유대 이스라엘 땅에서 이 이탈리아 로마까지 가려면은 지중해 바다를 이렇게 배를 타고 항해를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한 번에 직항을 가는 게 아니라 섬마다 이렇게 거쳐서 거쳐서 가는데 크레타라고 하는 섬에 있을 때에 이 사도 바울이 그동안 자기가 전도하러 배를 타고 많이 다녔으니까 지금의 계절은 파도가 많이 치는 계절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아, 그래서 아, 가지 마, 가지 마시고 여기서 겨울을 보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안 듣고 항해하다가 유라굴로라고 하는 태풍을 만나게 됩니다. 태풍을 만나게 돼서. 그래서 막 여러 날 동안 그냥 해도 별도 달도 못 봐요. 그러니까 이 파도가 얼마나 풍랑이 심한지 이 사람들이, 이 배에 탄 사람들이 모두가 다 희망이 끊긴 겁니다. 살 희망이 끊긴 거예요. 그런데 그 희망이 없는, 야, 이젠 죽었다. 그냥 뭐 배에 있는 물건들 다 뭐 바다로 던져버리고 그냥 뱃속에 가볍게 하려고 그냥 어떻게든지 가볍게 하려고 다 갖다 버렸음에도 불구하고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여망이 다 끊어졌다 그랬어요. 이 말씀을 지금 이 상황을 누가 기록한 거라고 그랬죠? 누가라고 하는 사람이 기록한 겁니다. 이거를. 다 누가 자신도 바울을 수행하면서 따라가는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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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상황이 돼 보니까 아, 이젠 죽었구나. 다 죽었구나. 지금 뭐 방법이 하나도 없고 바다 한가운데에서 이 바다에 한 그래도 배가 작은 배가 아니에요. 삼백 명 가까이가 탔으니까. 그런데 그 당시에는 뭐 이렇게 그 돛단배니 돛을 달고 항해하는 그런 상황이니까 바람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죠. 아, 그런 상황에서 바울이 이들 앞에 서서 이야기하는 내용이죠. 여러분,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듣고 크레타 섬에서, 그레데 섬에서 머물렀으면 이 손해를 보지 않았을 뻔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염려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도 안 죽습니다. 이 배만 없어질 겁니다. 우리는 반드시 한 섬에 걸릴 겁니다. 라고 이렇게 희망의 메시지를 증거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위기를 만나면, 위험한 상황을 만나면 무섭고 떨리는 게 당연한 일이죠. 만약에 여러분 지금 앉아 있는데 누가 갑자기 칼을 들고 막 달려들면 어떻게 하겠어요? 뭐 반응은 조금씩 다르겠지만, 다르겠지만 일단은 눈의 동공이 커지겠죠. 눈의 동공이 다 커져가지고 어쩔 줄 모르고 막 그럴 겁니다. 당황을 해가지고 쩔쩔매고 그럴 거예요. 그런데 개중에 그런 위기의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침착하게 대응하는 사람도 있을 거죠. 그 뭐가 다른 거죠? 다른, 그 다른 게 뭐예요? 침착하게 대응하는 사람들은 똑같은 위험한 상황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미리 생각해 둔 사람은 침착하게 대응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풍랑이라고 하는 거대한 풍랑, 아무도 그거를 감당할 수가 없는 그 상황에서 바울은 이 모두가 낙심하고 있고 이젠 틀렸구나 하는 상황에서 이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어요.
그게 가능한 일일까요? 도대체 바울은 어떻게 해서 이들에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었을까요? 라는 거예요. 저는요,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이 부분을 생각을 했어요. 바울이 예루살렘에 갈 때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예루살렘에 간 목적이 있었어요. 그는 고린도나 유럽에서, 어, 유럽에서 그 성도들이 모은 구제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지금 어려움을 당하는, 지금 추운가 보네요. 에어컨 끄세요. <laughs> 예. 그 예루살렘에 그 구제 헌금을 전달해 주러 왔다가, 왔다가, 어, 바울이 붙잡혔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막 여러 사람들이 몰매를 맞습니다. 그 죽을 뻔한 상황에서 로마 군인들이 이제 그 나서서 구해주는 바람에 생명을 어 이렇게 유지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 사도 바울이 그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든 그 사람들 앞에서 간증을 해요. 내가 왜 이런 삶을 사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좀 전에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던 그 다메섹을, 다마스커스를 가는 중에 예수님 만난 이야기를 하고 자기를 이방인을 위해서, 유대인들을 위해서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부름받았다는 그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날 밤에 이 로마 군인들이 천부장이 있는 그 로마 군영으로, 이 군영에서 머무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세요. 어떤 음성이냐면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 밤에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지금 어, 이 바울은 그 사람들이 살해 위협을 하고 있는, 그 살해 위협을 받는 그런 상황입니다. 모든 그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이 대적이 돼가지고 바울을 죽이려고 금식하면서 기다리는 사십 명의 그, 자, 그 살해 위협할 수 있는 그 살해하려고 하는 사십 명의 사람들이 밥도 안 먹고 죽이려고 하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 가운데서도 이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는 게 담대하라, 담대하라 하면서 내가 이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나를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할 거다. 그러니까 이 약속의 말씀이 있었던 거예요.
이 바울은 그 풍랑 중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하나님, 이게 도대체 어떤 일입니까? 나를 로마에서도 간증하게 하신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게 내가 잘못 듣는 겁니까? 그 기도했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풍랑 중에 하나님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답을 주시는 게 이 배 안에 승선한 이백칠십육 명의 사람들을 내게 붙여주었다. 한 사람도 안 죽는다. 반드시 어떤 섬에 걸릴 거다. 라는 그런 말씀을 천사를 통해서 들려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은 늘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하는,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부터는 어떻게든지 주님의 뜻을 내가 행하면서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먹고 살다 보니까 그 삶 속에 많은 장애물들이 있었어도 그 장애물들이 더 이상 두렵지가 않을 수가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개인적으로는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주신 메시지가 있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이, 이 성경 시대의 땅끝은 어, 여기 이제 서바나라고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는데 지금의 스페인이, 지금의 스페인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 당시, 그 당시에 그 지중해권에 살고 있던 사람들의 땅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로마서에 보면, 그 로마서 십오 장에 보면은 그 로마에 들렸다가 로마 성도들의 지원을 받아서 스페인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소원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에 가는데 풍랑을 만나서 정말 위기를, 배가 깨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가 그는 아, 배만 깨진다. 한 사람도 안 죽는다. 그 메시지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현실은 바뀐 거예요? 안 바뀐 거예요? 현실은 그대로 풍랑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하나도 안 죽는다는 그 얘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힘들고 답답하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막 울부짖어서 기도하실 때가 있으실 겁니다. 근데 기도할 때 한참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어떤 편안한 마음을 주시면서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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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 사랑한다 라는 그런 마음을 주실 때 여러분들이 딱 눈 떴는데 상황은 하나도 안 바뀌었어. 그럴 때 여러분들이 그거를 어떻게 해석하는가가 중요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믿음대로 그 삶이 변화되는 거고, 변화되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주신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 말씀을 그래, 이게 하나님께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야 라고 선택을 했다는 거예요. 삶을. 그래서 우리는 자꾸 자꾸 우리가 기도하시고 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이 들려질 때 그래, 저 말씀이 내게 주신 말씀이야. 그를 인정하고 아멘하고 그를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를 선택하지 않으면 아, 저거는 김집사 들으라고 하는 얘기야. 아이고, 저 뒤에 저거 오늘 새로 나온 저 아무개가 있는데 저 사람 딱, 딱 맞는 말이네. 자꾸 이 이야기를 듣는데 자꾸 내 얘기는 아니고 딴 사람 얘기로 듣는다면 그건 나한테는 아무런 능력이 없겠죠. 바울은 천사를 통해서 주시는 이 메시지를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약속의 말씀으로 알고 그거를 그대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 선택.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 드릴 때나 또 기도하실 때나 여러분들이 주시는 그 메시지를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알고 그걸 선택하는 그 자세가 중요하다. 그 선택한 다음에는 선택했으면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는 그거를 믿음으로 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해 보면 이 사람들 앞에, 그 이백칠십육 명의 사람들 앞에 믿음의 말을 해요. 어젯밤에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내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도 안 죽습니다. 염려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반드시 한 섬에 걸릴 겁니다. 이 배는 없어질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은 괜찮습니다. 그러면서 음식을 만들어가지고 먹으라고 다 줘요. 그, 그 사람이, 그 사람들이 아, 죽어, 이제 죽었구나, 죽었구나 그러고 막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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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계속 풍랑이 일어나니까 뭐 멀미하고, 배멀미 여러분 해보셨습니까? 저는, 어, 배를 자주 타보질 않아가지고는 잘 모르는데 비행기 멀미도 해보고 차멀미도 해보는데 아마 비슷할 거예요. 비슷할 겁니다. 근데 이게 배가 너무 심하게 움직이면 이 속에 있는 것들이 다 토하고 막 그런다고 그래요. 근데 뭐, 뭐, 근데 뭐 몰골들이 말이 아니죠. 근데 그들 앞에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이제 음식을 나눠주고 다 버리라고 그러고. 그래서 배를 가볍게 해서 어쨌든 우리가 한 사람도 안 죽, 안 죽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아멘 했으면 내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사실 때 우리의 삶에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한마디만 더 말씀드린다면 그거를 계속 이루어질 때까지 내 가슴에 품고 있어야 합니다. 그걸 잊어버리지 않고 있을 때, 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이대로 이루어졌네? 정말 하나님이 일하셨네? 그걸 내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우리는 그걸 늘 품고 살 때 하나님이 일하심을 내 삶 속에서 늘 경험하고 또 경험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결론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바울은, 바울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걸까라는 것을 생각하는 가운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그 전한 메시지가 있어요. 항상 기뻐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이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삶 속에 엄청난 고난이 있었죠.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혹시 태장 맞아본 적 있어요? 근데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싱가포르라는 나라가 뭘 이렇게 그 법을 어기면 태장을 맞는다고 그러죠. 다섯 대를 맞는데. 근데 이제 미국의 어떤 젊은 친구 하나가 싱가포르에서 법을 어겨가지고 그 다섯 대를 맞아야 되는데 미국 대사관에서 사람까지 보내면서 협상을 해요. 근데 싱가포르에서 안 됩니다. 누구나가 법 앞에서는 공평해야 됩니다. 그런 거예요. 어, 그러다가 협상에 협상을 한 건데 세 대로 줄였대요. 세 대. 근데요, 그 태장 한 번이 얼마나 아프냐면요, 한 대 맞으면 한 달 동안 입원을 한대요. 그 태장 한 대 맞으면 한 달을 입원한대요. 한 달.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근데 사도 바울은 사십에 하나 감한 그 태장을 다섯 번이나 맞아요. 엄청난 고난을 당한 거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그 삶 속에 계속해서 그는 전진해 나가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그랬더니 사도 바울을 통해서 놀라운 열매를 맺을 수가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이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있는 말씀, 이 말씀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런 경험들이 날마다 있으셔서 사도 바울처럼 어디에서든지 희망의 메시지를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